안녕하세요. 이제 에, 아모스서를 어떻게 묵상할 것인가 <clears throat> 어떻게 묵상할 것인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예, 오늘까지 아모스서에 대한 예비적인 내용들을 소개해 드리고요. 다음 주부터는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아모스서를 어떻게 묵상할 것인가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첫 번째 내용을 한번 보죠. 아모스서의 전체 내용과 흐름을 파악하기입니다. 여러분, 사실 아모스서는 소선지서에 해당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분량이 구 장입니다. 긴 내용은, 긴 책은 아니에요. 그래서 막 그 우리가 전에 사도행전을 공부했고 또 그 전에 요한계시록을 공부했는데 그렇게 좀 긴 책들은 읽어나갈 때 참 어렵죠. 내가 전체의 어느 부분에서 읽어나가고 있는지 뭐 정말 방향을 찾기가 어렵고 얼마만큼 읽어왔는지도 모르고 그런 어려움이 있는데, 사실 아모스서는 그렇게 긴 책은 아니기 때문에 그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무슨 책을 읽을 때 전체 구조와 내용을 우리가 머릿속에 담고 읽는다면 훨씬 그 내용을 이해하기가 쉽죠. 그냥 우리가 흔히 말할 때 나무와 숲을 비유한다면 일단 숲을 본 다음에 그 안에 들어가서 나무를 보면 그 훨씬 더 잘 이해할 수 있, 있겠죠. 그러나 반대로 숲을 보지 않고 나무만 본다면 이 나무가 아마존인지 아니면 봉화산 뒷, 뒷동산인지 알 수가 없죠. 그런 어떤 전체적인 그 위치감과 내용에 대한 그 구조와 틀에 대한 감각을 가지고 읽는다고 하는 것은 어떤 책을 읽을 때 대단히 중요한 읽기의 비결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모스서를 읽을 때 첫 번째는 아모스서를 반복해서 읽어 나가고요. 사실 이거 구 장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앉은 자리에서 금방 집중해서 뭐 한 한 시간 내에 다 읽을 수 있죠. 그래서 어, 그러나 그걸 자꾸 읽으면 거, 거기 나오는 용어, 그리고 단어, 어투, 내용, 전체적인 그림 이런 것들이 익숙해집니다. 그러면 선지서가, 아모스서가 훨씬 더 쉽게 다가오게 되죠. 그리고 두 번째는요, 뭐니 뭐니 해도 전체 단락을 한번 구분에 따라서 읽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옛날에 국어 시간에 학교 다니실 때 국어, 다, 국어 시간에 국어 시간에 꼭 어떤 글을 보면서 했던 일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문단 나누기예요. 문단 나누기. 어디까지가 뭐고 어디까지가 뭐고. 그 왜냐하면 누구든지 글을 쓸 때 그냥 뭐 막 쓰는 게 아니에요. 어떤 전체적인 틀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그걸 뭐라고 말합니까? 기승전결이라고 하잖아요. 시작이 있고 좀 뭐 점점 점점 올라가서 펼치고 맺고, 어, 누구든지 그런 어떤 어, 어, 과정이 있죠. 그 글 안에 형식이 있지. 그냥 뭐, 어, 뭐, 횡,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그런, 그렇지 않은 글을 뭐라고 말합니까? 횡설수설이죠. 횡설수설은 읽기가, 이해하기가 아주 어렵죠. 그러나 좋은 글은 아주 일목요연하게 논리적인 흐름, 체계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보게 될 이제 아모스서도 그 안에 아주 어, 세밀한 구조를 가지고 쓰여진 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구조를 읽고 파악을 하면서 읽어 나간다면 훨씬 이해하시기가 쉽게 됩니다. 그래서 요 다음, 다음 부탁합니다. 이제부터 전체 아모스서를 우리가 스물두 번에 나누어서 다룰 텐데요. 그 스물두 번으로 나누었을 때의 전체 그 목차를 각각 스물두 번의 묵상을 통해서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한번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의 에, 따로 한번 프린트를 하셔서 한번 옆에 두시고 그거를 보시면서 아모스서를 읽어 나가시는 게 훨씬 에, 이해하시기에 수월하실 것이다 해서 한번 요거를 출력을 해서 어, 프린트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게 교회에서 공부할 때는 다 유, 프린트 유인물을 나누어 드렸기 때문에 그러실 필요가 없었지만 이제는 그게 안 되니까 요걸 한번 집에서 따로 프린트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묵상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세 번에 걸쳐서 등장합니다. 일 장서부터 이 장, 삼 장, 삼 절까지 해당되는 내용인데, 우리가 첫 번째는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그래서 여기서는 인간 존중과 자비, 이 긍휼이 무엇을 말하는지, 하나님의 인간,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어떻게 대하시고 우리를 향해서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신지를 우리가 먼저 보게 되고요. 두 번째 묵상에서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 가운데 두 번째 주제로 신의 그리고 화목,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아주 좋은 것, 혹은 우리가 이 인격적 관계가 아주 어, 바람직한 모습을 우리가 화목하다 그러죠. 어떤 가정이 행복한 가정입니까? 화목한 가정이죠. 예, 이거는 어떤 관계가 아주 좋은 모습을 우리가 화목이라고 말하죠. 세 번째, 하나님의 창조 질서의 세 번째 주제로 공생, 인간 존엄성. 공생은 더불어 함께 사는, 잘 살아나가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화목한 상태에서 함께 잘 사는 모습이 공생이고, 그 안에 인간의 존엄성들이 인정받고 살게 되면 공생이 되죠. 그러나 만약 인간의 존엄성을 누가 무너뜨려요, 무시해요. 그러면 거긴 공생이 아니라 독재나 핍박이나 박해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언약 백성의 실패로 남유다, 북이스라엘 각각의 경우가 이제 하나님의 언약으로부터 얼마나 벗어나 있는지에 대한 그 고발이 등장하겠고, 그러면서도 어, 자기들이 할 것은 안 하면서도 하나님을 향해서 은혜만 달라고 주장하는, 어, 은혜만 욕심스럽게 찾는 그런 잘못된 모습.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오히려 거꾸로 하나님을 등지고 거역하는 그런 어떤 어, 삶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런 상황이 이제 여기에 노출이 되고, 그 가운데 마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어, 깨우치지를 않고 경고하지 않고 오히려 거기에다가 어, 추임새를 넣고 어, 거기에 대해서 오히려 편승하는 잘못된 모습, 부추기는, 부추기는 자와 부추김을 받는 자에 대한 경고의 말씀들, 심판의 말씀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이제 아홉 번째서부터 이어지는 내용 다음 부탁합니다. 예, 아홉 번째 묵상은 과시와 자기 만족을 위한 신앙생활의, 예, 왜곡된 신앙생활의 모습이죠. 자기는 어, 신앙생활 잘 한다고 생각해요. 바리새인들처럼 나 하나님 앞에 예배 잘 드리고 있어. 어, 나 늘 귀한 것으로 하나님께 막 정성껏 예배 드리고 있어. 그러나 그 예배가 진정한 예배가 아니라 자기를 과시하거나 자기의 만족, 하나님을 만족시키는 예배가 아니라 자기의 만족을 위해서 드려지는 예배는 하나님께서 받으시지 아니하시는 예배. 그러니까 이 예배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과 우리의, 우리와의 소통이어야 되는데 과시와 자기 만족에 머무는 예배가 된다면 그거는 자기 세계에 갇혀있는 고집불통, 그것이 문제일 것이다. 이게 열 번째 묵상에서 다루는 노래고요. 열한 번째 묵상에서는 슬픈 노래가 등장하고, 열두 번째 묵상에서는 이 죽음을 피할 수 없는 유일한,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길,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는데 거기서부터 피할 수 있는 길, 뭐, 무엇으로 나옵니까? 여기 아주 대표적인 말씀이죠. 너희는 나를 찾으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 그 비밀은 단순해요. 죽음으로부터 살 수 있는 길, 나를 찾으라. 근데 입으로는 나를 찾고 뭐 하나님 하나님 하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을 찾는 게 아니라 어떤 세상을 찾고 힘을 찾고 돈을 찾고 욕심을 찾고 하나님을 찾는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나 진정 나를 찾으면 너희가 죽음으로부터 피하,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길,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길이 여기에 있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게, 계속해서 스스로 속이는 자가 됩니다. 그래서 열세 번째 묵상에서는 착각은 자유다. 어, 오 장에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이제 오 장 후반부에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착각이 자유라고 하고, 어, 열네 번째 묵상에서는 누구든지 예수님께서 어, 높아지고자 하면 낮아질 것이요 낮아지고자 하면 높아질 것이라고 했는데, 스스로 어, 머리가 되려고 하고 스스로 어, 잘난 척 하려고 하고 스스로 강해지려고 하는, 스스로 제일이 걸, 제일이 되고자 하는 그 병들에 다 걸려있는 그런 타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열다섯 번째에서는 정말 이 패역한 그 실상들이 고발이 되고 있습니다. 교만과 자만, 그 가운데 이제 정말 아모스의 간절한 그 바람이 나오죠. 용서하소서 하나님, 그리고 그 심판을 멈추어 주시옵소서. 이스라엘에 대한 멸망이 계속해서 이제 멸망을 재촉하는 하나님의 심판이 차례대로 등장합니다. 각각의 상징을 통해서 메뚜기와 불과 다림줄과 여름 과일 한 광주리, 이렇게 각각 등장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해 있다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그래서 열일곱 번째 묵상입니다. 그래서 이 가운데 하나님의 심판이 이미 확정이 되었다. 칠 장에서 나오고요. 그 다음에 필요한 말과 원하는 말, 그리고 열아홉 번째 묵상에서는 임박한 끝, 이제 끝이 다가오고 있다. 그리고 스무 번째 묵상에서는 하나님과의 단절, 이게 지금 말씀이, 말씀을 듣지 못한, 이게 뭐 음식의 기근이 아니라 우리가 먹을 것이 없어서 기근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기근, 말씀을 듣지 못해서 기근하는, 말씀에 굶주려진 상황이 여기에 소개가 되고요. 스물한 번째 묵상에서는 이제 아모스가 성전 파괴의 환상을 보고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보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거든요. 이스라엘.
향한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주변 나라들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쭉 어, 소개가 되고, 제일 마지막 부분, 어떻게 보면 기승전 결이죠. 제일 마지막 부분, 그 아모스서 구 장의 제일 후반부 십일 절, 구 장 십일 절서부터 십오 절에서는 다윗의 언약을 통한 회복, 어, 이게 정말 어떻게 보면 놀라운 반전이 됩니다. 십일 절 보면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것들의 틈을 막으며 그 허물, 허물어진 것을 일으켜서 옛적과 같이 세우고, 그러니까 다윗의 시대와 같이, 다윗의 왕국과 같이 다시 세우고, 십오 절 보시면 내가 그들을 그들의 땅에 심으리니 그들이 내게 준 땅에서 다시 뽑히지 아니하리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제일 어, 아모스서의 제일 마지막 결론 부분에서는 정말 어, 이스라엘이 회복이 되고 하나님께서 다시 살려주실 것이라고 하는 회복과 소망의 말씀이 예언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어, 아모스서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잘 읽을 것인가? 어, 방금 말씀해 드린 것처럼 우리가 각각 세부 단락으로 들어가서 어, 저자와 함께 걸어가기입니다. 걷기. 그 세부 단락에 들어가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어, 아모스가 어떤 마음으로 이런 말씀을 하고 있고 또 어떤 말들을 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함께 정말 곱 씹으면서 아모스와 함께 걸어간다면 이 길이 결코 헛된 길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자, 그럴 때 우리가 아모스서를 읽어나갈 때 대부분은 원인과 결과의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사실 우리 인간이 제일 편하게 생각하고 있는 논리적인 구조가 원인과 결과죠. 인과율, 심은 대로 거두는 거. 그래야지 사실은 우리가 마음이 편해요. 근데 심은 대로 그대로 못 거둬요. 그러면 아주 불편하죠. 그 결과를 우리가 받아들이기가 아주 어려울 겁니다. 우리가 이제 아모스서를 읽어나갈 때, 아, 어떤 원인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오고 있구나, 어떤 범죄를 저질러서 하나님의 심판이 이렇게 임하게 되었구나 하는 사실들을 우리가 보고 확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는 영적, 사회적 범죄 사실들이 지적된 후, 이게 원인이 되겠죠. 이에 따른 심판이 선언이 됩니다. 이게 결과가 되겠죠. 이런 이런 내가 너희들을 서너 가지 죄로 인하여 어, 혼내겠다, 어, 심판한다, 경고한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너희들이 범죄한 것으로 인하여 내가 너에게 이런 일을 한다, 심판한다. 그리고 그 심판은 꼭 기억하실 게, 심판이 최종적인 것이 아니라 그 심판을 통해서 무엇을 요구하십니까? 회개를 요구하시죠. 회개.
그래서 심판을 통해서 회개한 자들에게 어떤 하나님의 추가적인 은혜가 주어집니까? 회개한 자에게 회복의 은혜가 주어지게 됩니다. 회개한 자에게 회복의 은혜가 주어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아모스서를 읽을 때 그 저자가 사용하는 단어와 표현들에 대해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모스서 일 장 삼 절부터 오 절은 일 장 삼 절부터 이 장 십육 절까지의 더 큰 단락 속에 있는 작은 단락들입니다. 그래서 아모스서 일 장 삼 절부터 오 절 안에서 우리는 원인과 결과의 흐름을 읽게 되고요. 이 본문은 신탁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것을 확인하고 육 절서부터 팔 절까지 읽게 됩니다. 이 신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특별히 주시는 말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말씀이라고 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본문 안에서 우리가 어, 아모스서를 읽어나갈 때 꼭 해야 할 일이 하나님께 집중하기입니다. 여러분, 사실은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죠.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우리를 향해서, 그러니까 넓게는 우리를 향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지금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가? 그러니까 일단은 글을 읽어야 되겠죠. 성경책을 집중해서 읽어야 되지만 그것을 읽으면서 우리가 무슨 마음으로 그것을 읽어야 되느냐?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하나님께 집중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는 겁니다. 주여 말씀하소서 제가 듣겠나이다 하는 마음으로 성경에 임해, 임해야 된다는 것이죠. 성경을 읽어 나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순간순간마다 뭐 엉뚱한 데 관심 갖지 마시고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께 집중하시면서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모스서에는 하나님의 심정이 소개가 돼요. 그 어, 죄를 보시는 하나님의 그 안타까운 심정, 그리고 노하시는 심정, 그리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심정, 회개하기를 기다리시는 심정, 그런 마음들을 우리가 충분히 공감하면서 읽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결국 죄와 죄인들을 어떻게 다루시는지 하나님의 원리와 원칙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사실은 그 이 개신교는 너무 어, 죄에 대한 어떤 그 경계심이 너무 용서를 많이 강조하다 보니까 죄에 대한 경계심이 많이 약화된 게 사실이에요. 카톨릭에 비해서.
그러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죄를 싫어하시는지, 미워하시는지, 그러나 그 죄를 깨닫고 돌아오는 죄인을 얼마나 품어주시고 용서해 주시는지, 이것들을 우리가 정확하게 우리 선지서를 통해서 또 아모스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근본적인 원칙들을 잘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죄인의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어떤 계획들이 있으신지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 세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뜻에 대한 우리가 배움을 얻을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도 우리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본문에서 하나님의 어떤 모습이 소개되고 있는지를 우리가 주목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의 구약에서 사실 하나님을 설명하는 가장 대표적인 성품은 거룩이에요. 거룩. 하나님의 거룩하심. 그리고 그 거룩을 설명하는 가운데 예, 어떻게 보면 이제 구약의 하나님은요, 어, 거룩, 사랑보다도 거룩이 더 어, 어떻게 보면 더 전면에 나온다라고 볼 수 있죠. 그 하나님의 그 성품 가운데 에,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얼마나 죄악을 미워하시고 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우리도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와 제사장 백성이 되기를 하나님께서 얼마나 원하시는지를 우리가 아모스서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거룩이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어떤 인간과 인간 사이의 관계 속에서 표현되면, 그 거룩이 우리 인간관계 속에서 인생사에서 표현될 때 그 나타나는 모습이 공의와 정의로 나타납니다. 공의와 정의. 상, 다른 사람을 존중해 주고요, 나의 욕심을 일방적으로 요구하지 않고요, 상대방에 대해서 배려하고요, 상대방과 공감하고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서 거룩하게 사는 진정한 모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원칙들을 배우고 묵상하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 공부하는 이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을 알아나가는 거예요. 성경에 관한 지식을 아는 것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그만큼 깊이 깊이 알아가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알아가는 만큼 그대로 그 하나님을 우리가 알아야지만 그 하나님을 우리가 기쁘게 하시면서 살 수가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모른다면 그 하나님을 우리가 기쁘시게 할 수가 없겠죠. 그러나 우리가 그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안다면 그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고 무엇을 싫어하시고 무엇을 미워하시고 심지어 무엇을 가증하게 여기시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을 우리가 따라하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을 우리가 피한다면 그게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이 땅에서의 제사장 민족으로 살아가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선지서들을 통해서, 특별히 아모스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원칙들을 배우고 묵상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본문을 읽을 때마다 무엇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까? 궁극적으로는 먼저는 하나님을 보고 그 다음에는 우리 자기 자신을 이 본문을 통해서 함께 살펴볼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본문을 통해 하나님의 모습을 보았다면 그 다음에는 이어서 내게 어떤 관계가 있는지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나에게, 나에게 적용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내가 어디에 서 있고 어떤 모습인지를 성찰해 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아모스서는 그때의 사람들에게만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오늘 우리들에게도 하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을 좀 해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아모스서를 공부하면서 이걸 우리가 좀 신약과 한번 연결시켜서 생각해 본다면, 우리는 너무 예수님을 믿는 데만 집중을 했지 예수님을 따라 사는 데는 등한시했던 것 같아요. 그러나 이 선지서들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 사는 것, 여기에 대해서도 우리가 다시금 정성을 들여서 좀 집중해야 되겠다 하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자, 이 아모스서를 잘 이해하고 공부하는 마지막 방법, 마지막 비결을 다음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보시죠. 자, 아모스와 동시대를 살았던 선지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썼던 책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아모스서와 함께 호세아서, 이사야서, 미가서, 이게 동시대예요. 아모스가 활동했던 시대를 같이 살았던 선지자들입니다. 이들의 글을 함께 읽는 것도 유익합니다. 아모스서를 이해하는데 큰 도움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단지 아모스서뿐만 아니라 아모스서를 통해서 전체 성경을 볼 수 있는 눈을 장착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그 아모스서가 선지서에 해당이 되고, 그리고 그 선지서를 읽으려면 당시의 역사적 배경을 잘 이해해야지 본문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당시의 역사적 배경을 우리가 공부하려면 그냥 신학책을 보시는 것이 제일 좋겠지만, 우리가 성경 안에서 함께 그 지식을 얻기를 원하신다면 호세아서라든지 이사야서, 미가서를 함께 읽어나가시면 그 아모스서가 자리 잡고 있는 당시의 어떤 역사적 상황을 함께 보실 수가 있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함께 읽어나가시기를, 호세아서, 이사야서, 미가서도 아모스서와 함께 읽어나가실 것을 부탁드리고 권유해 드립니다. 자, 이렇게 이제 아모스서에 대한 어, 공부하기 위한, 묵상하기 위한 준비 운동을 마치고요. 다음 주부터는 이제 아모스서 본문으로 어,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 여러분 미리미리 아모스서 열심히 반복해서 읽어가지고 오시면 어, 도움이 되시겠습니다. 자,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이제 저희들이 아모스서를 공부합니다. 주님, 우리가 읽는 가운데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듣는 대로 우리가 살아내게 하시고, 또 살아나가면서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주님께 돌아옴으로 우리의 심령이 다시금 살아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 시작될 아모스서 공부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 사랑하는 영세교회 성도들 아모스서를 통해서 큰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더욱 성숙해져 나가는 이 시대에 꼭 필요한 하나님의 증인들 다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